어? 야야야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잠깐만. 이거 좀 쪼여야 되는데. 아니 이게 이렇게 돼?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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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This is me, this is 아그라 핑퐁. 네. 쓰레기야. 나는 져본 적이 없어요. 아니 이거 말도 안 돼. 버그 아니야 방금? 탱커는요 두려움이 없어야 돼. 공포라는 게 없어야 돼. 어야 왜 이렇게 아프냐? 아 뛰려고 하지 마. 아니 뭐가 이렇게 세? 아 개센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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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 아이디부터가 렝가구나. 저 녀석 렝가의 진심인 녀석이네. 아 그리고 왜 아래쪽이 왜 이렇게 힘들어? 뭔가 이렇게 손해를 자꾸 보는 것 같아. 아, 인베 때 대박 내고 시작했는데 지면 안 되는데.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인베 때 그렇게 이득을 봤는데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키 다 먹어놓고 계속 뒤지면 어떡해. 근데 렝가 완전 라인전 몰빵 빌드라서 라인전에서 그냥 안 싸워주면 좋긴 해. 저마 렝가 솔직히 한타 때 쓰레기거든 웬만하면. 아 이거 애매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깐만. 다행이다. 비스킷 고마워. 일단 다 필요 없고 내 마오카이가 결국 잘 풀렸거든요. 마오카이가 쓰레기인데 원래 라인전이 이 정도 풀린 상태면 내가 캐리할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았지.
제압되었습니다.
약간 애들이 그 허무하게 많이 죽는데? 이득 봐놓고? 방금 무빙 본 사람. 방금 무빙 본 사람. 방금 무빙 본 사람. 방금 이렇게 꺾어주는 무빙 본 사람. 야야야야야, 이걸 어떻게 살려? 아니 왜 저러지?
버텨볼까? 진짜 개인 꽉. 나한테 백핑 찍지 마, 이 새끼야. 내가 알아서 버틴다. 버텨. 한 번 더. 대인 꽉 줘라, 클템. 대인 꽉 줘. 아! 뿅뿅빵빵 좋아. 뿅빵. 어이, 뭐 날아오는 게 참 많아. 어이, 뭐가 이렇게 몸 다 형이들아 덤벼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죽고 싶은 사람이야. 난 죽고 싶은 사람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이 게임에 안정감이 없다. 한타 때 잘해야 돼요. 한타 때. 그때 내가 이니시를 기가 막히게 걸어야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poking 조합이라. 한 방에 죽었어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카직스가 한 턴만 더 버텼어도 그냥 개딸막 꽁승인데. 아, 난 각이 이뻐서 들어갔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여기까지 들어간 거 맞아? This is a tanker. 마무리해줘. 마무리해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그냥 사라졌네? 아, CC가 생각보다 엄청 길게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진짜 베인 진짜 좋게 얘기하면 완전 터프하고 나쁘게 얘기하면 얘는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것 같아. 그렇게 굴러서 잡으면 대박, 죽으면 응? 죽었네? 약간 이 느낌인 것 같아.
승리.
큐! 큰일이 날 것 같아. 뭔가 사고가 날 것 같아. 야, E를 찍어야 돼? Q를 찍어야 돼? E! 땡겨! 광역으로 땡겨! Like 전용주 캐스터니. 땡겨! This is me. 이렐리아는 없었냐 근데? 이렐리아가 그 교전에 없었나? 잠깐만. 아니 왜 이렇게 센 거야 걔가. 아니 좋게 생각하자.
완전 망했죠?
서순의 문제야. 서순의. 나는 인베 때 점멸이 빠진 거야.
공짜는 없다.
난 인베 때 점멸이 빠진 거야. 그렇지. This is me. 아니 스킬 샷, 잠깐만. 야, 이게 안 맞아? 야, 쟤 뭐 너무 혼자 하냐?
학살 중입니다.
아니, 너 좀 멋있다? 나 도와줘. 아, 이거 위기다. 리신아, 제발. 고마워. 고마워. 리신 위치 보고 가정 들어갔지, 애송이야. 아니 근데 왜 싸워, 얘들아. 초기 진압하자. 싸움이 번지기 전에 초기 진압을 해야. 아, 하지마. 아, 왜 갑자기 또 싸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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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리신 잘했지. 내가 탱, 내가 탱. 봐봐. 해주잖아, 내가. 나 잘해.
봐봐, 해주잖아 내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적의
뭐야? 아니 잠깐만. 아니 어떻게 된 거야? 그냥 공짜로 먹고 빠지는 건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꺼라. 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바론을 쳐? 미쳤어? 야 이건 뺏기더라도 다 잡은 거야. 뺏기더라도 다 잡은 거야.
적을 처치.
아 짜증나.
적을
와, 나 당황했네? 새끼 무서운 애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Not bad, not bad, not bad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탈론을 묶어두고 딴 데서 이득 보고. 이게 팀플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콤, 한 콤. 그냥 딱콤. 일로와. 어디서 내 공을 베끼고 있어야 송이가 뒤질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주먹거리도 안 되네.
전설 제압.
그랬지! 만들어놨잖아. 다 빼놨잖아 내가. 잘큰 타이사 거 다 빼놨잖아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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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이렇게 하는 거야. 한탄 이렇게 하는 거야. 카이사 나오자마자 죽여버려.
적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나 방금 모대공을 씹어놓고서 약점을 터뜨릴 수 있었는데 정열을 개그지같이 써버렸네.